저희 가게는 양배추를 채 썰기로 하지 않고 손으로 직접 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삭한 식감을 느낄 수 있게끔, 그래서 팔은 아프고 손목은 아파도 손으로 직접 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란을 풀어서 소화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양배추를 전을 부칩니다. 보이시죠? 오늘은 토스트 사십 개를 단체 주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분 좋았어요. 이렇게 전을 다 구워서 하게 됩니다.